안녕하세요. 오늘은 휴식 없는 5분 하복부 운동을 함께 해볼 거예요. 휴식 없이 아랫배만을 집중 타겟하기 때문에 운동하면서 점점 아랫배가 뜨거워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럼 이번 운동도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마시는 숨에 몸을 공처럼 둥글게 감아 복부를 수축하고, 뱉는 숨에 윗배와 아랫배를 팽팽하고 길게 늘려 주세요. 상하체가 멀어질 때에는 힘이 툭 하고 풀리는 게 아니라 복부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Oh, From the moment that I felt my first love, I knew I'd never get enough of you. I take the risk like I'm bulletproof. Shots in my heart, but it please the truth. A part of every little thing I do, like a tattoo, just like a tattoo. I'll always have you. 다음 골반을 배꼽 쪽으로 감아서 엉덩이를 들었다가 뱉는 숨에 아래 허리부터 힙까지 매트에 녹이듯이 내려놓아 주세요. 힙을 내릴 때는 복부 힘이 한 번에 풀리지 않도록 끝까지 복부 힘을 잡고 있다가 천천히 내려놓아 주세요. A part of every little thing I do, like a Every time is the last time I let you get up under my skin. Love. I wanna let the ink dry, but wanna try till it's right. Here we go again. If I am love and love is I. I need you more than I would Please be kind to of me, babe. 다음 마시는 숨에 배꼽을 납작하게 등허리를 누르며 다리를 내렸다가 뱉는 숨에 다리를 열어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로 원을 그리는 동안 등과 배꼽을 바닥에 밀착해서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 하복부 힘을 잡아주는 게이 동작의 포인트예요. 다음 가슴을 접어 상체를 들어 올리고 하복부 힘을 유지하며 발끝을 바닥에 콕 찍어 주세요. 뱉는 숨에 발끝을 내릴 때는 아랫배는 끌어올리고 아랫배에서부터 허벅지가 포물선 모양으로 멀어지는 이미지를 상상해 주세요. 좌우 교대로 반복합니다. Oh 마지막 다리를 기역자로 들고 꼬리뼈를 엉덩이 사이로 쏙 넣어서 갈략근을 조이고 아랫배를 짚어 채우듯이 끌어올리며 버텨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배꼽은 납작하게 유지해 주시고요. 윗배와 아랫배가 가운데에서 만나 있는 느낌으로 계속해서 복부 수축 잡아줍니다. 땅그리 여러분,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